얘기하지 않았어요? 둘이?
그 얘기는 했는데 그런데 이렇게 노란색이 연속으로 나오면은
어, 그럼 석상이라도 빨리 깨야 되는데 석상이 안 깨져 있어가지고.
아, 내려 내려놓고 부셔줘야 되겠네. 오케이.
어, 내가 석상 깨는 게 느림. 어쨌든 똑같은 색이 연속으로 나올 수 있음. 어쨌든 그렇습니다.
안 죽고 있을까? 아니야, 안 죽는 건 오반데.
보고 색깔, 색깔 보고 내려놔도 되고.
야, 너 거기 갔어.
왔음.
오, 오, 야, 일 등 잡았다.
날랐어요. 가운데.
일 등 잡았다.
백점프. 날랐어요. 가운데. 달리고. 브레스.
브랜드.
아, 여기 아니었어.
아님 아님 아님.
씨. 아, 맞다.
아니었어. 일단 용맹 들어왔으니까 터트리고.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와, 자동을 안 건드리네.
딜 잘 넣었다. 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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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날랐고. 위에 가운데. 꽝.
아, 이거 진짜. 환영이가 내 엣지 건드린 순간부터 꼬였다.
빠져줘요.
아, 진짜 백, 백턴 잘하네, 얘들.
위로 좀.
날랐고. 꽝.
아, 클 죽을 뻔했네.
아하.
아헤.
아니, 씨. 날개 계속 나한테 쓰네.
피자.
야, 이게 맞는 거야? 희한하네 오늘.
만화가 없다.
어.
무적인가요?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성화.
좀 짧아요. 위로 가세요. 성아.
야, 쟤는 근데 왜 루시안한테 이걸 주냐?
써짐.
진짜 모자 왜
아, 성아.
무적?
무적. 여섯 시 제가 볼게요.
바로 미니맵 봐요. 오른쪽 미니맵. 도움돼요. 네 군데 다 나왔고.
아, 랜덤 스니커
무슨 색? 파란색?
파랑색, 파랑색 쓸게요.
제가 노랑 들었어요.
죽었어요.
이건 되지?
파랑 던짐.
파란색 던졌고.
다음 노랑색. 아, 파랑색,
노랑이요.
아, 파란색. 바로, 바로, 바로 파란색.
파랑색, 파랑색, 파랑색.
파란 색깔? 오케이, 오케이. 네, 파란색 쭉, 파란색 쭉.
파랑색, 파랑색. 파란색 죽었어요.
쪽이 없어.
던짐.
부파 준비.
음.
부식 던짐.
다 던졌어요, 나. 빼요, 빼, 오른쪽.
또.
오른쪽으로 쭉 빼요.
내가 데리고 갈게, 빼, 빼, 빼. 오케이, 여기서.
이쯤 오면 될 듯.
여기서 고. 뒤에 오면 내가 수면 재울게.
네.
지진.
아, 제발.
브레스. 빨간색 나 좀 살려줘.
떴어요.
빨간색 비벼 비벼 비벼.
나이스.
초기화 되나? 안돼 안, 아 됐다.
초기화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 없어졌어.
없어요.
딜을 좀 못하는 게 안타까운데 그냥 해.
패턴 말죠. 안 보임.
냥냥. 아마
지진.
그지?
브레스. 무적.
어?
다음 한번 몰면 끝, 끝나겠다.
음.
좀만 기다렸다가요.
네.
네.
오, 졌어, 씨.
나중에 강하타님도 반각만 잘 넣어주면 깰 것 같은데, 한 방에.
음.
어, 데카만 까시고.
저한테는 깨고 싶으시대?
몰라요?
저 사십 초.
여기서, 여기서 기다려줘, 여기서 기다려줘.
음식을 먹어.
초반에 딜을 살짝 한 십 초, 이십 초 늦게 하는 게 나은 것 같은. 고대 기운 받아서.
음, 그러네. 게임이 점점 딜 몰 게임이 돼간다.
됐어요?
근데 지금 이십 퍼센트라 잘하면 그냥 죽을 수도 있고. 일단 딜 멈춤.
성화 빠져주시고.
빠져주시고.
지진. 용맹 천상.
아! 아, 정령포, 정령포.
저 빨간색 저 좀 살려주세요.
어디, 어디? 끝났어.
나이스.
어허.
아, 정령포 못 박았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티키타카님. 님 가서 숙제하세요. 나 이거 빨간색.
음.
피, 피, 피.
나 없어짐, 흰색.
<laughs> 도망가 도망가.
사세요.
흰색 도망가.
어, 내 어디 갔어? 아, 너, 안 없어져!
피 다네?